서울에 일정이 있어서 근데 길이 이제 퇴근 시간에 막히다 보니까 승기랑 오면서 그런 얘기였어요. 자, 봐봐. 대체적으로 일상이 고되고 힘들 거야. 그러면 이제 남은 시간을 가지고 되게 귀한 내 시간 도장에서 항상 여기 오기까지 과정이 바다 건너 산 너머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내가 만약에 도장에 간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렇게 피곤하고 지쳐 있는데 어떤 시간들을 내가 보냈을 때 그래도 충전이 되고 어떻게 표현해야 되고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올 때 마음하고 갈 때 마음이 되게 개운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서툴러도 잘 표현이 안 되더라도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그런 것들이 잘 정리정돈되지 않고, 저야 일을 한다고 하는 입장이지만 나도 일로 하면은 그런 표현들이 결국은 오래 못 가더라고요. 그래도 항상 제가 되새김하는 게 뭐냐면, 사랑하지 않으면 망한다, 나는 무조건 망한다. 이런 여태까지 내가 해왔던 걸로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좋은 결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자신감도 들고, 서울에 일정이 있어서 근데 길이 이제 퇴근 시간에 막히다 보니까 승기랑 오면서 그런 얘기였어요. 자, 봐봐. 대체적으로 일상이 고되고 힘들 거야. 그러면 이제 남은 시간을 가지고 되게 귀한 내 시간 도장에서 항상 여기 오기까지 과정이 바다 건너 산 너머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내가 만약에 도장에 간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렇게 피곤하고 지쳐 있는데 어떤 시간들을 내가 보냈을 때 그래도 충전이 되고 어떻게 표현해야 되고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올 때 마음하고 갈 때 마음이 되게 개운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서툴러도 잘 표현이 안 되더라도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그런 것들이 잘 정리정돈되지 않고, 저야 일을 한다고 하는 입장이지만 나도 일로 하면은 그런 표현들이 결국은 오래 못 가더라고요. 그래도 항상 제가 되새김하는 게 뭐냐면, 사랑하지 않으면 망한다, 나는 무조건 망한다. 이런 여태까지 내가 해왔던 걸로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좋은 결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자신감도.